한국의 음식 브랜드와 유통업체가 베트남에서 높은 매출을 올리고 있다는 소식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한국 드라마 등 한류 인기에 음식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어 치밀한 현지화 및 마케팅 전략을 전개한 결과라는 게 업계의 분석입니다. 조스 떡볶이는 지난해 십일월 베트남 호치민에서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한국에서 배달 앱으로 유명한 배달의 민족이 운영 중인 공유 주방 공간만 빌려서 요리하고 판매는 배달의 민족 앱으로 배달 주문만 받습니다. 베트남에서 일일 배달 주문 건수만 해도 삼백 건에 이를 정도로 반응이 좋으며 기업 간의 협력이 초기 비용을 줄여 현지화에 성공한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오토바이 문화가 발달된 베트남에서 배달 서비스가 통한다는 계산이 맞아떨어졌습니다. 또 지난해 오리온은 베트남 대학 수험일에 초코파이 이십만 개를 수능 합격 선물을 전했습니다. 베트남에 진출한 지에스 이십오는 유월부터 칠월까지 베트남에서의 매출이 작년에 비해 삼십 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 편의점의 매출 상승 비결은 K-드라마였습니다. 지에스 이십오가 제작 지원을 받아 한국에서도 방송 중인 편의점 샛별이를 베트남 사람들도 시청하고 있어 편의점의 아르바이트나 점장의 이야기를 그린 이 드라마가 인기를 끌면서 그 배경이 된 지에스 이십오의 방문객도 급증했습니다. 씨제이제일제당의 지난 삼 년간 베트남 매출의 연평균 성장률은 삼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한국식 만두에 대한 이질감이 적고 맛 역시 탁월하다는 게 씨제이제일제당 측의 설명입니다. 식품계열 대기업 관계자는 드라마에 반드시 먹는 장면이 포함되어 자연스럽게 한국 음식에 대한 호기심이 생겨서 베트남 진출 초기에는 한류의 도움을 많이 받았다며 이태원 클라스에서 고추장 양념 돼지고기가 등장해 고추장의 판매량이 급증했을 정도다라고 설명했습니다. 한국 음식은 너무 맵다와 같은 편견 없이 새로운 것을 잘 받아들이는 추세라 우리 기업들의 맛 경쟁력에 플랫폼, 사회관계망 서비스 등을 활용하는 전략이 좋은 성과를 올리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한국 네티즌들은 베트남 조심합시다. 겉과 속이 완전 다른 놈들입니다. 베트남 띄우지 마라. 배신자 나라일 뿐이다. 믿지 못할 나라다. 베트남이라 이제 관심 없다. 믿고 거르는 베트남과 공산당 등 여전히 베트남에 대한 불신이 가득합니다.